안녕하세요, 이사금입니다. 아, 제가 사실은 이번 주에는 그 약속드린 그 시가하고 주류 영상 말고는 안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몸이 안 좋아가지고 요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 설명드렸죠. 그래서 몸이 안 좋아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 제 이전 그 코스트코 영상을 올렸더니, 어, 몇 분이, 몇 분이 댓글을, 아, 정상일 때보다 지금 목소리가 더 좋은데요. <laughs> 이런 식으로 저한테 스팀팩을 놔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 얘기를 들으니까 힘이 갑자기 나네. <laughs> 아, 예, 스팀팩을 맞고 제가 힘이 좀 나가지고요. 어, 좋은 목소리가 사라지기 전에, 어, 하나를 더 찍으려고, 예. <laughs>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이러다 진짜 쓰러지지 싶은데. <laughs> 아, 공교롭게 또 오늘 저 택배도 오고 했어요. 어, 지금 앞에 보이는 이제 미소가 보이시죠? 어. 예, 아마존의 미소인데요, 이게. 그 아마존의 눈물 아니고요. 아마존의 미소입니다. 어, <laughs> 어, 저에게 굉장히 많이, 많은 미소를 주는 아마존이죠. 일단 까면서 얘기합시다. 아, 힘드네요. <laughs> 이번엔 아주 까기도 좋아요. 어, 박스가, 음, 까기 좋은 박스가 나왔어요. 네, 첫 번째 거는 요거예요. 어, 커프라는, 네, 회사의 그 뭐랄까, 이건 좀 방해가 된다. 잠깐 가 있어라. 네, 커프라는 회사의 그 뭐랄까 스트랩? 음, 카메라 스트랩이고요. 어, 얘네들이 가격이 조금, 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비싼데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요거 좀 이따 까봅시다. 예, 요거 하나 왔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식으로 안 되지. 네, 요거 두 개인데, 어, 두 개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어, 일단 하나 치우고 하나 한번 까볼까요? 겉으로 봐서 무슨 먹는 것 같지만, 예, 먹는 건 아닙니다. 먹는 건 아니고, 어, 요것도 이제 카메라 관련 부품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 포장이 그냥 먹는 것 같은 느낌이네. 오, 사이즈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잠시만요. 허, 이게 보이세요? 와, 이거 야, 사이즈 굉장히 큰데? 요게 지금 요렇게 어, 빼기 전에 요걸, 요걸 이렇게 눌러주면, 요거 레버를 누르면 보이시죠? 요거 레버를 누르면 요게 빠지는 형태예요. 요렇게 요렇게 빠지거든요. 요게 뒤에는 요게 이제 어디에, 카메라 어디에 장착되는지는 대충 상상이 가시죠? 아래쪽에. 그래서 이거를요, 이 부품을 어, 벨트, 벨트에 끼우고 요거를 카메라에 장착해서 그냥 이렇게 빨리 카메라를 거치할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이에요. 어, 그런데 <laughs> 생각보다, 와, 제가 생각한 그 제품 사이즈의 한 두 배가량이 크네요. <laughs> 와, 예, 하나는 그렇고요. 네, 잠시만요. 요거 지금, 음, 조명이 좀 너무 어두워서, 아, 조명이 지금 좀 최적화가 안 돼 있어서 조명 세팅을 좀 다시 할게요. 네, 훨씬 잘 보이시죠? 네, 조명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요 제품이 하나가 있고요. 와, 근데 이게 너무 큰데? 요거를 이렇게 눌러서 여는 음, 형태. 아, 굉장히 크네. 아무튼 그렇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 커프라는 녀석이죠. 커프라는 녀석이고, 어, 봅시다. 어, 요런 모양이에요. 어, 잘 보이시죠? 어, 요거 한번 까봅시다. 뒤로 이렇게 까야 되나? 음, 파우치가 있네요. 손목 스트랩인데 파우치가 있는데 안에 뭐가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뭐냐? 아, 요거 하나 더. 요게 하나 더 들어와 있는데 요게 뭔지는 제가 어, 스트랩을 리뷰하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스트랩이고요. 포장 깔끔하네요, 생각보다. 음, 포장이 깔끔해. 그리고 이게 어, 잘라줘. 네, 요런 형태의 스트랩이죠. 어, 여기 보시면 아까 그 클립이 하나 박혀 있죠. 요걸 눌러서요, 위로 밀면 빠집니다.
이게 어디 걸릴까요? 이게 어디, 카메라에 어디 걸리는 걸까요? 네, 상상이 가시죠? 대충 어떤 제품인지. 예, 지금 오늘 산 제품, 그리고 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걸 누르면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눌려서 안으로 들어감과 동시에 고정이 돼요. 누르지 않으면 빠지지 않는 형태. 누르지 않으면, 누르면 빠지는데 누르지 않으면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걸리는 형태고, 어, 그리고 재밌는 게 손목에 걸리게 돼 있던데? 잠시만요. 이렇게 손목에 걸어서 한 바퀴 돌아서, 잠깐만. 아, 이게, 이게 또 길이 조절이 되거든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손목에 딱 하면 이거 잡아당기면 이렇게 줄어든단 말이에요. 줄어든 상태에서 일로 감아서 이쪽에 자석이 있어서 붙는다 그러는데 어디 붙냐? 자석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자석이 붙었죠 지금. 예. 조금 근데 좀 모양이 좀 이상한데? 예, 길이 조절을 해서 붙여봅시다. 자석에. 어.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못이 없는데? <laughs> 지금 기다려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붙이면, 어, 나름 이렇게 보면 팔찌 같은 모양이 나기도 하죠. 어. 요게 이제 이쪽에 자석이 있어서 이, 여기 네모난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게 이쪽 뒤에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붙어요, 둘이. 그래서 평소엔 이렇게, 예. <laughs> 멋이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은 상태로 가지고 다니다가 카메라를 연결, 아니, 그러니까 요 덜렁거리는 이걸 빼줘야지. 이건 카메라에 붙어 있는 거니까. 그쵸? 요거는 카메라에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쵸? 요거는 빼고 요렇게 하고 다니다가 뭔가 굉장히 그 아저씨스러운, 아저씨, 아재스럽지도 아니지도 않은 그런 모양의 팔찌 형태를 하고 있다가 카메라를 이제 탁 하게 되면 여기다가 바로 카메라를 걸어서 스트랩으로 쓸 수 있는. 잠깐만, 카메라를 가져와서 설명을 드리면 되잖아. 잠시만요. 네, 카메라 가져왔어요. 음, 가져왔는데, 어, 요 녀석이 제가 원래는, 어, 주로 서브로, 어, 많이 쓰던 카메라인데, 아, 이게 한동안 제가 안 썼었어요, 잘. 이게 덩치가 크고, 어, 사실 아시죠? 카메라가 사이즈가 작다, 한 손에 쏙 들어온다라고 광고를 하지만 우선 더럽게 두꺼워. 그쵸? 아시는 분은 아세요. 컴팩트 카메라가 주머니, 컴팩트 카메라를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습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너무 두껍단 말이죠. 너무 두껍고 무거워요. 장난 아니에요. 이거, 이거 지금 주머니에 들어가거든요. 주머니에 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 제가 보기도 민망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laughs> 제가 주머니 <laughs> 미국이지 않습니까? 저 흉기 같은 거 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그런 <laughs> 정도죠. 어쨌든 제가 어 근데 왜 관련 이런 이, 이 카메라 관련 이렇게 저 그 액세서리들을 샀느냐 하면 이것도 그렇고, 제가요, 아, 요즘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거의 뭐랄까 그, 아, 유튜브 이게요 진짜 그 여러분들의 여-, 영향이죠. 여러분들의 힘인데, 와, 제가 처음 카메라, 처음 사진 배우고 공부할 때 그때 생각이 납니다. 요즘 진짜 미친놈처럼 사진 찍고 다녔거든요. 제가 사진 시작한, 사진을 찍기 시작한 게 구십육 년도였어요. 구십육 년도니까 <laughs> 지금 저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그때 태어나신 분도 계실 거야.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시작했는데 그때는 이제 필름 카메라밖에 없었죠. 예, 디지털 카메라는 건, 어, 상상도 할 수 없는 물건이었죠. 그 당시에는 어, 그런 게 미래에 생길 거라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어마어마한, 어, 판타지 영화에서, 나, 판타지는 아니지. 그, 그 미래를 배경으로 한 게임에서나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죠. <laughs> 디지털 카메라는 게, 카메라라는 게. 예. 그때 제가 이오에스 파이브라는, 지금으로 치면 저 캐논, 캐논 파이브 디 수준의 그 뭐랄까, 수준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어, 중급 기종, 예. 캐논 이오에스 파이브라는 필름 카메라로 시작을 했었고요. 그때 이제 진짜 엄청나게 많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어, 요즘 다시 제가, 어, 그 영상이라는 것도요, 이게 중독성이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사진이라는 것도 사실 사진에 미쳐 있으면 그래 보신 분들 있겠지만 진짜 그냥 지나가다가도 사진을 찍고 싶고, 와, 이, 이 앵글 막 약간 모든 게 사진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진짜 영상이 모든 게 다 영상으로 보여서 아주 진짜, 예, 더 좋은 영상, 특히 인트로 같은 경우는 제가 인트로 영상 중에 제가 드론을 써서 날, 찍은 영상 말고는 인트로에 들어가 있는 영상은 다 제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이거든요. 아니, 영상이거든요. 픽셀 원으로 찍은 영상들인데, 아, 조금 모자라요. 그래서 아, 좀 영상을 좀 좋은 퀄리티로 찍고 싶다. 그래서 이 녀석을 다시 가져다닐 생각을 하는데, 아, 가져다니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대안으로, 예, 그 허리에, 허리춤에 차고 다니려고 이걸 샀는데 이게 굉장히 크네요. 아무튼 제가 이거 카메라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네, 세팅 완료. 이 모든 게 좀 보이시나요? 아래쪽에 달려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요 부품이죠. 요, 요거는 요 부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대충 그림이 나오시죠. 평소에는 여기에 허리춤에 걸고 다니는 거야. 그죠? 요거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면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요. 이렇게 벨트에 이렇게 해놓으면 매달려 있겠죠? 아, 한국이라면 이제 사실은 좀 <laughs> 이거 저 뭐, 뭐 쌍권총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한국이라면 이게 좀, 좀 그 이 모습이 좀, 좀 웃길 수 있어서 좀 신경이 쓰였을 것 같은데, 아유, 이 동네 뭐 남이 어떻게 하고 다니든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허리에 어, <laughs> 그, 그 벨트, 그 낭심 바로 위에 차는 거 아니고요. 예, 예. 벨트 바로 위에 차면 안 되겠죠. 이거 무슨 낭심 바로 위에 차는 거 아니고요. 어, 옆쪽으로, 옆구리 쪽에다, 이제 골반 쪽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닐 거고, 주머니, 여기 주머니 바로 위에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 거고, 또 요즘 저 애들이 그 스포츠를 다시 시작하는 시즌이 와가지고 가서 사진을 좀 많이 찍어줘야 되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태로 있다가 이제 찍을 일이 되면 이렇게 방금처럼 빼서 요거를 이 스트랩을 끼고 있어야지. 그래. 요거를 이 스트랩에 연결해서 예, 이렇게 들고 있다가 찍는 거죠. 와, 보이시죠? 와, 이거 완전 그 완벽하지 않습니까? 시스템으로 치면. 예, 제가 이 무거운 거를 주머니에 넣을 수가 없어서, 아, 컴팩트 카메라가 뭐가 무겁냐, 디에스엘알보다는 아무것도 아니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이 디에스엘알은 가방이라도 들고 다니잖아요. 가방 없이 들고 다니니까 이거를 들고 다니려고 해서, 이거를 좀, 좀 편하게 들고 다니려고 해서 낸 저의 아이디어입니다. 나쁘지 않죠? 너무 오반가요? 모르겠어. 난. 해봐, 아직 안 해봤어요. 하지만 전 이렇게 세팅을 해서 가지고 다닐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아, 보여드렸죠? 아, 팔찌가 멋있어. 어? 뭔가, 뭔가, 아, 아저, 아재스럽지만 아재스럽지 않아. 그쵸? 아, 네, 이렇게. 이렇게만 보면 괜찮아. 이렇게 보면 괜찮지. 로고도 있고 멋있잖아요. 네, 가죽 팔찌 같은 <laughs> 느낌. 어, 네, 만족스러워. 어, 맞아, 좋아, 좋아. 이렇게 자기 만족을 해봅니다. 그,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인트로 영상, 제가 인트로 영상 대충 살짝 뭐 십몇 초 정도라서, 어, 대충 생각하는 거, 가볍게 생각하는 거라고, 가볍게 생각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뭐, 그 인트로 말고는 뭐 거의 <laughs> 제 얼굴 풀 샷으로, 제 상반신, 어, 풀 샷으로 항상 가는 <laughs> 비디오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좀 영상미를 신경 쓰려면 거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어, 이 카메라로 어, 앞으로 좀, 좀 깔끔한 영상들 좀 찍어서 인트로에 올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좀 요거를 휴대하려고, 어, 몇 가지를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렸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제가 맞다. 제가 또 카메라, 저 유튜브 영상 때문에 또 하나 또 정신 나간 짓을 한 게 하나 있어요. 정신 나갔는지 모르지만 이거 한번 보실래요? 네, 요거 보이세요, 이거? 어, 잘 나오나요? 예. 제가 이, <laughs> 제가 요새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영상의 그, 그 열정에 미쳐서, 열정에 미친 건 아니다. 예. 아, 제가 원래 그래요. 하나에 꽂히면 그걸 파야 돼요. 그걸 막, 예, 박살을 내야 성격이, 예, 그, 풀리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시는 바와 같이 저 드라이브 영상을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항상 여기다 이제 그, 뭐죠? 거울에다 달았는데 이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예, 이게 원래는 그 손목 그 스트랩에 달고 찍는 고프로 마운트인데 손목이 연결되는 부분만 뜯어내서, 어, 이게 또 좋은 게 뭐랄까요? 좀 세워봐. 세워지면 이게 또 나, 이게 돌아가요. 이거 자체로도 돌아가고 이것도 잠글 수 있어. 잠그면 또 안 돌아가요. 딱 걸려요. 그리고 요거 익스텐션 몇 개를 연결했더니, 예, 그 드라이브 영상 찍기가 아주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세팅을 했는데 이거 제가 아, 스티커 붙이기가 싫어가지고 저는 차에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차에 뭐 아무것도 안 달거든요. 저는 언제나 순정만, 예, 취급하는 그런 놈인데 그 이게 테이프, 아, 스티커가 붙는 게 싫어요. 붙고 나면 막 찌꺼기 남잖아요. 그리고 막 그 감당이 안 돼요. 그리고 차는 워낙 뜨거우니까 그 접착력이 계속 유지가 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드라이브를 박아버렸습니다. 잘했죠. 아, 제가 이럴 수 있는 건, 어, 제 기준으로는, 제 기준으로, 어, 차라는 건 저는 그냥 운송수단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전 이 차를, 어, 계속 탈 거고요. 제가 지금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이 차의 임종을, 예, 지켜볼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박아놔도 상관없어요. 다시 되, 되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제가 아무것도 안 다는데 여기 하나 뭐 달려있죠. 예, 요거 스캔들 라인이라고 적혀있는, 예, 요거에 대한 얘기는요. 이게 그 디퓨저예요, 디퓨저. 근데 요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음에 따로 이거 드릴 말씀이 좀 있어요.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릴 겁니다. 요거하고 아까 그 택배 개봉한 거하고 이렇게 제가 열심히 영상을 찍으려고, 어, 좀 더 좋은 영상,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단 제가 편하려고 <laughs> 농담이고요. 예, 예. 성격상, 아, 뭐 이렇게 세팅을 해놔야 돼. 그래야 좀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보여드리면서 저도 좀 편하게, 그리고 좀 전 일이 이렇게 체계가 잡혀서 진행이 되는 게 아주 좋아요. 그럼 이제 드라이브 영상 찍을 때는 여기다 그냥 마운트만, 요 마운트에 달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쵸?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오늘 요 정도로 보여드렸고, 앞으로, 어, 이렇게 제 주위에 그 촬영 환경도 좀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면서, 어, 좋은 영상들, 보시기 편한 영상들, 그리고, 어, 하여튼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영상들, 너무 뭐 진짜 뭐 감성이 달나라로 가는 이런 영상들 말고요. 네, 그냥 제가 사는 모습 중에서 여러분들과 공감할 수 있는 영상들, 네, 차분히 하나씩, 어, 찍어 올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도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 어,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 구독해 주시려고 지금 마음, 지금 방금 마음 먹으신 분들, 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아니지, 내일 올리겠네요. 내일 아마 시가와, 어, 주류 관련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예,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